이강인, 또다시 0분 굴욕, 엔리케의 충격 외면 이해할 수 없는 선택. 이강인, 또다시 0분 도대체 왜일까요? 오늘 경기 PSG가 점유율 75%를 찍고도 0대0 무승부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더 큰 충격은 따로 있습니다. 이강인, 또다시 풀벤치입니다. 팬들 사이에서 또다시 기다림 모드에 들어가는 것 아니냐는 한숨이 터져 나옵니다. 경기 초반부터 PSG는 공을 완전히 지배했습니다. 빌바오가 숨도 못 쉴 정도로 미드필드를 장악했고 공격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마무리 부족, 결정력 실종, 그리고 골대가 연달아 PSG를 외면했습니다. 분명히 상대를 몰아붙였지만 중요한 한 방이 없었습니다. 이럴 때 가장 필요한 선수가 누구입니까? 바로 수비라인을 흔들고 틈을 파고드는 창의적인 미드필더 이강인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기에서조차 이강인이 벤치에 머물렀습니다. 이 사실 자체가 PSG의 현재 문제를 정확히 보여줍니다. 엔리케 감독의 선택이 다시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후반 들어 PSG는 교체 카드를 연이어 사용하며 분위기 전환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골문은 끝까지 열리지 않았습니다. 바르콜라의 슈팅이 크로스바를 맞고 튀어나오는 장면, 이게 오늘 경기에서 가장 위험했던 찬스였습니다. 반면 빌바오는 홈팬들의 응원 속에서 몸을 던지는 수비를 선보였고 골키퍼 시몬은 벽 그 자체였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강인은 최근 출전 시간을 조금씩 늘리며 반등하는 분위기를 만들던 중이었습니다. 그 흐름에서 맞은 라리가 강팀과의 경기, 그의 장점을 가장 발휘할 수 있는 무대였습니다. 그러나 0분. 이 장면이 상징하는 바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PSG는 점유율만 높은 팀이 아닙니다. 득점을 만들어내야 하는 팀입니다. 그리고 지금 PSG에게 부족한 조각은 분명히 보입니다. 바로 이강인의 창의성, 패스, 그리고 박스 근처에서 수비를 흔드는 능력입니다. PSG 또 한 번 스스로 답을 놓쳤습니다. 이강인의 시간이 다시 멈춘 것일까요? 아니면 폭발 직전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